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파츠 파는 언니 부티크 코리아의 윤아진 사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아! 너무 민망스러운 거야? 인사해야지 우리 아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특별 컨셉으로 제가 맡을 거예요. <laughs> 예쁜 파츠 구경하면서 그러니까 파츠 하나씩 선별해서 다섯 손에 올리면서 오늘의 네일 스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좀 소개 좀 해주셔야죠.
부티크 코리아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자체 브랜드 파츠를 공장을 가지고 있고 각종 네일 아트 재료를 수입 판매하고 있어요.
네. 아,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어색할 수가. 자, 그러면 일단 얘를 주고. 아니, 근데 사실 파츠가 매년 여름 유행하잖아.
여름뿐만이 아니라 366일, 그치?
사계절 물론 하지만, 하지만 또 여름 되면 네일 안 하시던 분들이 또 하기 때문에 매년 여름 유행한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일인이라 난 사계절 365일 파츠가 달려있는 게 좋긴 한데, 사실 파츠 좋아하는 나도 살짝 이제 니트 같은 거 입었거나 스웨터 같은 거 입었을 때는 조금 이제 파츠에 걸려서 오래 나갈 때 가슴이 아프거든. 요럴 때를 위해서 이번에 또 신제품 나온 게 되게 슬림하더라고.
그치, 그럴 수 있지. 맞아요.
안 걸리게.
맞아, 맞아. 저희는 보통 파츠가 보면은 물리는 타입하고 큐빅처럼 이렇게 박는 스타일이 있는데, 물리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파츠 같은 경우에는 발이 높아요.
그죠? 그게 약간 이 발이 큐빅이나 다이아 반지를 예를 들었을 때 다이아 반지를 물고 있는 그 지점을 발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그 서 있는 발이라고 하는데 그 발이 굉장히 높아서 맞아.
보통 그런 데 턱에 걸리는 거야.
그래서 걸리면 올이 나가고.
중국산이나 저렴한 거에서는 발이 높으니까 걸릴 수 있으니까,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Made in Korea에 이제 깔끔한 마감이 잘 돼 있는 퀄리티 있는 파츠를 쓰면 좋다. 뭐 이런 거죠.
맞아요. 최대한 그래서 발을 없애고 걸리지 않고 좀 심플하게 근데 이거 제가 꼭 발라야 하나요?
예쁘게 발라야겠어요. 저는 오늘 저희 파츠한 언니가 풀 칼라에 포인트 파츠 해준다 그래서 제가 칼라 골랐어요. 보니까 요즘에 2022년 그 팬텀에서 발표한 트렌드 칼라 보면은 베리페리? 근데 보니까 약간 퍼플 계열이더라고요. 그래서 패션 쪽에서도 왜 그 베리페리 딱 한 칼라만이 아니고 좀 밝은 거, 어두운 거, 좀 더 진한 거, 흐린 거에서 약간 이렇게 약간 퍼플 계열을 뭐 포인트 믹스 매칭 하던가 아니면은 뭐 옷이나 뭐 주얼리나 뭐 이런 데 믹스 매칭 한다고 이렇게 하길래 저는 네일에다가 one 컬러여도 트렌드 칼라니까 또 칼라감이 이렇게 포인트 같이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아서 요 아이를 골랐어요. 올 트렌드 파츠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칼라 정해주시면.
저는 약간 무채색 계열 옷을 좋아해서 뭐 화이트, 블랙, 골드, 실버, 베이지, 뭐 아니면은 브라운까지는 잘 입는데 이렇게 막 퍼플 칼라 요런 옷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렇게 패션 영상에서 보면은 내가 많이 잘 입지 못할 건데 잘 활용하는 꿀팁이 뭐 가방, 뭐 양말, 뭐 스카프, 머리띠 이렇게 작은 소품 이용하는 건데 저는 네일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일은 어차피 일정 시간 후에 체인지하니까. 그래서 내가 또 그런 소품을 일부러 구비하기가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네일에다가 트렌드 컬러나 트렌드 문양 같은 걸 넣어서 그때그때 또 유행에는 핫하게 따라가면서 내가 옷이나 이런 거 새로 구입 안 하고 거기에서 또 유행은 뒤처지지 않으면서 내 기존의 것과 매칭할 수 있는 이런 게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Two coat 바르실 거죠?
네. 근데 어때요? 파츠도 유행이 있을까요?
그럼요. 파츠도 유행이 당연히 있고요.
네.
요즘에는 많이 찾으시는 것들이 이제 리본.
네. 이것도 네일도 보면 유행이 돌아요. 왜 패션도 원래 항상 10년 주기로 유행이 돈다 이랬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땐 네일도 거의 10년 주기로 유행이 도는 것 같아요. 물론 올해 패션은 20년 만에 찾아온 Y2K 패션이라고 이제 주기가 20년이 됐다라고 하는데, 요 리본 파츠도 옛날에 이제 왜 연예인 중에 김희선 씨가 엄청 큰 왕리본을 손톱에 붙이면서 정말 그해 한 1, 2년 그렇게 리본이 핫했었거든요. 그 유행이 지금 올해 Y2K 패션이 돌아온 것처럼 네일에서도 똑같이 돌아왔더라고요.
진짜 각종 리본을 엄청 많이 찾으세요.
맞아요.
제 손에 한 리본이 있는데 굉장히
얘는 약간 마감이 슬림해.
맞아요.
근데 패션 같은 경우도 뭐 20년 전에 유행했던 거, 10년 전에 유행했던 게 그대로 오진 않거든요. 약간 변화해. 변형해서 유행이 다시 돌아오는 건데 요 리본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기존에 유행했던 리본은 정말 빅 사이즈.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밑에 프레임이 돼 있어서 이렇게 딱 서 있는 상태로 양쪽에 손톱을 삐져나와도 전혀 문제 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얹어서 옆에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상태가 유행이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똑같은 리본이 다시 유행이 돌아왔지만 이제 마감이라든가 이렇게 커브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형태라든가 이렇게 스몰한 사이즈라든가 이런 변화든 똑같이 패션같이 네일의 이 파츠에서도 같이 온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나비. 각종 나비들이 또 이제 붐을 일으키지 않을까. 요즘에는 크고 작은 나비들을 손톱 위에 올리는 것들도 많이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계절도 무시할 수가 없죠.
맞아요. 봄에는 진짜 나비랑 뭐 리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컬러가 너무 이쁘다. 보면 저희가 유행 주기 돈다 그랬잖아요. 그 당시 유행했던 거 중에 사실 지금 생각하니까 dangle이 있었어요.
음,
손톱에 이렇게 우리가 dangle 드릴 같은 걸로 손톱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귀걸이 같이 달랑달랑하게 이렇게 걸어서 그때는 이렇게 약간 링으로 걸었거든요.
음,
근데 보면은 그 유행도 회전해서 돌아오지 않았나.
그쵸.
그쵸? 요즘에 체인이나 그렇게 약간 달랑달랑한 그런 라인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 댕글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좀 변형이 많이 돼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귀걸이처럼 이렇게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댕글을
맞아요. 근데 dangle은 탈부착이 안 됐거든. 떼야 됐거든.
맞아요. 근데 저희는 몸체를 손톱 위에 붙이고 그 밑에 이제 귀걸이 장식만 계속 뺐다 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저희가 만들어서 그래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네.
겨울이랑 여름이랑 확연히 다른 게 겨울에는 이제 털이 있는 약간 뽀송뽀송한 요런 애들.
맞아. 제가 또 한동안 많이 붙였어요. 이렇게 밍크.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도 퍼가 많이 유행하긴 했는데 손톱에 퍼가 왜 어렵냐면 손을 씻어야 되잖아요.
그치. 맞아요.
매일 세수해야 되고 손 씻어야 되고 머리 감아야 되는데 여기다 해놓으면 첫날은 너무 이뻐, 뽀송뽀송.
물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게 맞아. 그치.
근데 2, 3일만 지나면 애가 정말 비 맞은 강아지처럼 너무 안쓰러워지는데 요번에 좋았던 거는 요 퍼를 탈부착을 하니까 제가 이제 예쁘게 하고 다니다가 딱 이제 내가 집에 가면 딱 빼두고 샤워하고 세수하고 하니까 이 예쁜 뽀송뽀송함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더라고요.
축 처져 있고. 맞아, 맞아. 씻을 때는 빼고. 맞아요. 귀걸이처럼 계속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행이 돌 때 약간의 이런 변화는 약간 우리가 불편했던 거, 좀 더 편한 것들이 보완돼서 오는구나.
음, 음.
그래서 보면 정말 이게 패션 주기, 네일 트렌드 주기, 요 아이들은 이렇게 돌고 도는데 요번에도 비슷하게 돌아서 그때쯤 이 패션이 유행할 때 했던 네일들이 똑같이 약간 네일이나 재료나 이런 것들이 변화하면서 약간 더 간편해지면서 어울리게끔 이렇게 해서 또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퍼가 있네.
짠! 그레이만 남았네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얘네가 뚝 하고 떨어져요.
그쵸. 생각보다 이렇게 하니까 요 뽀송함을 유지하면서 사용하고 이렇게 내가 뭐 샤워나 손 씻을 때 그럴 때 이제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또 그것도 매력적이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주얼리 쪽으로도 이렇게 교체해서 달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요 아이들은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만 뽑아온 거예요. 그냥 제 손에 올리고 싶어서. 근데 제가 요 퍼가지고 되게 재밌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도 제가 사실 블링 블링한 체인이나 이런 화려한 라인 좋아하는데 뷰티끄에 되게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봐, 이거. 제가 뺏어가려고요. 여기 봐봐. 너무 이쁘지? 훔쳐가려고 그랬는데 샘플만 되어 있어요. 아이고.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약간 내 스타일인데 내가 하는 네일에 좀 어울릴 것 같다 하는 약간 저는 이렇게 달랑달랑한 긴 라인을 좋아해서 약간 이런 화려한 아이들 위주로 먼저 골라봤고 제가 이제 또 열심히 요 아이들도 붙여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연장이 안 된 온네일이라 팬텀 트렌드 컬러 베리페리에다가 또 올해 유행할 나비랑 리본을 붙여서 완성해 볼게요. 연장한 손톱에 하자. 이거 재밌네. 네일스타를 시술 받으면서 같이 토론하면서 이렇게 내 손 꾸미면서 하니까 되게 기분 색다르네요. 네일인이 올 땐 항상 내가 손님하면 되겠네요. 와우, 상큼해.
전 제가 시술할 줄 몰랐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다 사람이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세요 빨리. <laughs> 아, 그래도 예쁘다. 되게 영해진 기분이에요. 되게
왜 아직까지는 영하지 않아요?
영하게 트렌드 따라가는 기분이랄까? 막 이래. 온네일에도 뭐 화려하게 붙일 수 있잖아. 그래서 트렌드 파츠를 모두 붙이겠다. 이런 일념으로 제가 다 붙여달라 그랬어요.
너무 많아요.
근데 저는 만족해요. 개인 취향이니까 저 존중해 주시면 돼요.
그쵸, 개취죠.
네.
파츠를 만들기 전에 저도 이제 아트를 많이 받아보잖아요. 여기저기 샵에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정말 제가 생활할 때 너무 불편한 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디에 걸린다거나 올이 틀어져서 그 옷을 다시 못 입게 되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서 최대한 걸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손톱에 밀착이 되면서 이제 그런 걸 많이 고민을 하죠. 그래서 이제 기왕이면 저희가 바디 위에 올렸을 때 정말로 찰싹 붙고 최대한 얇게.
이거는 사실 약간 이렇게 뭔가를 제작하고 개발하시는 분들의 모두 같은 생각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어쩌다 가끔 신제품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던 특이한 게 있을 수 있죠.
그쵸.
그리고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게 나올 수 있어요. 없었던 게 아니고 내가 네일 시술을 하면서 이렇게 써왔어. 내가 시술할 때 아, 요 부분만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 지금같이 뭐 파츠를 붙이는데, 아, 내가 파츠를 붙일 때 한 손으로는 핀셋으로 잡고 한 손으로는 activator를 뿌리고 얘는 막 흘러내리고 이 과정들이 있었지만 불편한데, 내가 파츠 올려놓고 고정하는 그 몇 초 동안 딱 안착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다 보니, 아, 요런 제형엔 점도를 추가해서 되직하게 해야겠구나.
맞아요.
요런 식으로 내가 기존에 써오던 거에서 불편했던 것들, 좀 더 이렇게 하면 효율적이겠다고 생각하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계속 가미되면서 새롭게 재탄생하는 게 신제품이지 않을까. 가지로.
저희는 사실 여자들은 액세서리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귀걸이나 목걸이, 반지 이런 것도 많이 하는데 사실 네일도 계속 한 달에 한 두 번, 두 번이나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 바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니 위에 올라가는 이제 파츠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하나의 주얼리라고 봐야 돼요.
액세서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저는 사실 반지랑 어울리는 짝꿍의 파츠, 아니면 내가 귀걸이나 약간 이렇게 내가 약간 은색 이렇게 실버 위주면 파츠도 실버, 뭐 골드 위주의 주얼리 할 때는 파츠도 막 뭐 골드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요런 옷을 입을 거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귀걸이에서도 많이 파츠를 만들긴 해요.
그럼 거기에 어울릴 만한 파츠, 이렇게 약간 전체 패션 내가 하는 주얼리랑 분위기를 맞춘 파츠도 선정을 하니까, 저는 사실 네일 자체도 하나의 패션이고 네일도 하나의 트렌드고 거기에 올라가는 파츠도 마찬가지로 디자인의 하나이기 때문에 패션의 일부분인 거지, 내 주얼리나 나를 보여주는.
맞아요. 사실 저희 그 공장에서 공장장님께서는 이제 그 액세서리가 전문이 아니라 저희 원래는 목걸이, 귀걸이를 만드는 주얼리 전공을 이제 하신 분이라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 세공이 아닌 주얼리가 만들어지는 세공 방식을 그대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광이라던가 이런 면 처리 같은 게 정말 잘 돼 있거든요.
인정해요. 저는 사실 원래는 전 네일을 워낙 오래 하다 보니까 파츠도 너무 오랜 세월 동안 많이 붙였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과한 것도 좋아하고 슬림한 것도 좋아하고 막 체인도 좋아하고 주렁주렁도 좋아하고 늘어져도 좋고, 그리고 조금 불편해도 항상 해왔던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신경 쓰고 손을 쓰거나 조심을 해요. 아, 좀 불편할까 걱정은 되는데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이 있을 때는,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아이들은 아예 이제 엄두를 못 내게 돼.
그래서 예쁘긴 하고 보는 건 좋은데 일상생활이 좀 불편해요. 이래서 꺼려지는 게 있는데 지금 요 라인 중에 사실 제가 일부러 고른 요 엄지 라인 빼고는 그런 분들도 그냥 쉽게 붙여보고 생각보다 편해요 라고 인식을 하면 여기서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거든.
맞아요.
좀 더 생각보다 안 불편하니까 다른 것도 붙여보고 좀 더 화려한 디자인도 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게 약간 입문할 수 있는 그런 마감에 약간 밀착력이 있지 않나. 잘 만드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액세서리는 길에 이렇게 지나다니면 약간 저렴하고 싸게 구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저도 사실 전문은 아니지만 그런 액세서리를 우리가 액세서리라고 부르잖아요. 저렴하게 구입하고 금방 훼손되고 금방 훼손되면 쉽게 버려도 부담이 없고, 근데 단 그렇게 저렴하게 만들다 보니까 마감이 고급이라든가 고광택 마감이 아니에요. 그 가격에서 고급 마감이나 고광택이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주얼리는 우리가 뭐 보석이나 준보석이랑 혼합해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얘를 한번 구입할 때 가격도 좀 있지만 내가 잠깐 쓰는 게 아니고 한번 구입하면 정말 잃어버리지 않으면 계속 쓸 수 있고 마감이나 고광택 처리가 잘 돼 있어야 해요. 그래서 품질이라든가 사용했을 때 불편하지 않는 거, 여러 가지 기능이 있겠죠. 뭐 변색이라든가 등등등을 모두 처리했다라고 약간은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이 단어의 차이가 있죠. 네일을 너무 자주 바꾸거나 약간은 저렴하고 화려한 걸 붙일 수도 있지만 파츠 하나를 잠깐 재미로 붙여봤는데 내가 되게 좋은 옷에 니트에 올이 걸려서 나가면 약간 너무 아깝잖아.
맞아.
진짜 가슴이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약간 그런 마감이 잘 돼 있는 것들은 이렇게 지나올 때 뜯기거나 걸리지는 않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파츠는 밀착이 잘 안 되면 쉽게 떨어지고 잃어버리잖아. 밀착이 잘 돼 있으면 일부러 제거할 때까지 유지가 잘 돼. 근데 일부러 제거할 때는 내가 뗄 때 이렇게 또 단단하니까 훼손이 안 되니까 다른 디자인에 또 쓸 수도 있죠. 그 모양 유지되고.
액세서리랑 주얼리랑은 소재 자체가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광택도 요 아이는 내가 3주 정도 사용했을 때 광택이 소멸하는 거. 근데 이 라인들은 광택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 그러니까는 분실하지 않으면 계속 쓸 수 있다. 요 아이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갖고 있어도 사용할 컨디션이 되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쉽지 않을까.
액세서리랑 주얼리는 소재 자체가 달라요. 그 액세서리는 신주라는 걸로 대부분 만들고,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금, 은도 있지만 동으로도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동 소재로 해가지고 주얼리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신주로 만드는 제품보다는 튼튼하고 광도 좋고 좀 오래 사용해도 변색이 많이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제가 선물 받았던 라인이 있었어요. 그 근래에. 근데 제가 옛날에 20년 전에 일본에 갔다가 와 특이하다 예뻐 이래가지고 샀던 라인들이 있었는데 올해 또 이 아이가 돌아오면서 대표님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이게 뭐예요?
다른 점이 있다면 제가 20년 전에 일본 갔다 샀던 건 아까 말한 액세서리. 근데 요 라인은 주얼리. 지금 요 아이는 은도금 14K 도금이 되어 있는 주얼리예요. 그래서 제가 근래에 받은 선물 중 가장 감명받은 아이라 이 아이는 제가 갑자기 이 트렌드 얘기하니까 다시 돌아온 라인 중에 이 아이가 생각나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탄티룩스 브랜드인데 이게 특이했던 거는 반지같이 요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팁을 위에다 붙이는 거예요?
오, 맞아요. 그래서 딱 제 취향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딱 상황이 온네일 되어 있는 데다가 다른 게 되어 있지 않고 또 지금 주얼리랑 액세서리 차이점 얘기하고 있어서 한쪽에만 시술해서 같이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는 양면 테이프로 약간 기분 내고 싶을 때 부착을 한다든가 아니면 네일 시술할 때 포인트 손가락에만 이렇게 글루 링으로 살짝 일부 부착을 해서 쓸 수 있는, 근데 일회용이 아니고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서 오늘 컨셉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요런 라인 되게 좋아하는 제 개인 취향이랍니다.
독특하긴 하네요.
그쵸? 제가 이 탄티룩스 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지 하고 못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깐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디자인하거나 착용한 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저랑 어울린다고. 그리고 얘가 지금 막 판매되고 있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샘플로 제작해서 딱 제 취향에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선물 받은 거라서 사실 판매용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광고 아니고 판매용 아니고 아직 일반 판매가 막 있지는 않는데 샘플 라인 나온 정도? 근데 이제 앞으로 또 이런 것도 유행하면 좋겠다. 그래서 개인 취향의 바램. 원래 저희 네일 수다 컨셉이 원래는 다 다른 대표님들이 오니까 뭐였냐면 한 가지 질문은 첫인상. 근데 우리는 사실 첫인상을 얘기하기가 힘들어요.
석촌이잖아. 얘기해도 돼?
이미 얘기하셨어요.
얘기해도 돼?
<laughs> 그래서 저희가 우리 첫인상은 응애하고 태어날 때 봤으니까 패스하죠.
아, 그래? 그래요. 우리 너무 오래 봤지.
우리가 우리 첫인상은 응애할 때 우린 이미 봐서 첫인상은 응애지 뭐.
그리고 원래 또 두 번째 질문이 있었어. 이제 오늘 어땠는지인데.
저는 뭐 가끔 놀러 오면 항상 이런 분위기라
아, 네.
뭘 어떻게 해요.
여기는 이 질문도 난감하네. 왜냐하면 사실 우리는 이제 가족이다 보니까
맞아. 사실 진짜 근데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긴 해요.
그쵸, 그쵸.
맞아.
근데 우리 자꾸 비슷하다 그래서 기분 나빠.
엔씨제이랑 부티크랑은
가족이지만 안 비슷해. 막 이래. <laughs> 근데 아니, 내가 더 기분 나빠야지.
내가 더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막 이러면서.
아, 그거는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막 이래서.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오늘 분위기도 물어보기 애매한 게 워낙 자주 오다 보니까 여기 오면 항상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치. 맞아.
그래서 여기는 또 이런 분위기가 처음이 아니니까 늘 여긴 이런 분위기니까
그치. 그치. 항상 이런 거 봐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내가 잘못했네. 여기는 이 질문 두 가지가 다 통용이 안 되네요.
맞아.
자, 그러면은 오늘 저희 또 함께 해주신 파츠 파는 여자 부티크 코리아의 윤하진 대표님과 함께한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
근데
그리고 언니 사랑해요 막 이런 건 괜찮아. <laughs> 언니 하트 땡땡 이런 건 괜찮아.
What? 그냥 NCJ 화이팅.
언니 사랑해요. <laughs> 언니 사랑해요. 이런 거.
혹시 촬영 어떠셨나요?
오늘 뭐 재밌었고요. 다음엔 안 하려고요. <laughs> 언니랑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